네, 안녕하세요. 베스트 수채화의 김유나입니다. 이번 시간부터 우리가 이제 중급 수채화를 진행을 할 텐데요. 우리가 중급 과정에서는 여러 가지 인물이든 정물이든 풍경이든 수채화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주제를 우리가 초급 때 배웠던 수채화의 다양한 기법을 또 다 골고루 사용을 하면서 또 뭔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그림들을 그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처음부터 그쵸, 시작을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그리는 게 아니라 그쵸, 얼마나 크기로 어느 위치에 등대도 여기다 잡을지 가운데다 할지 완전 옆으로 보낼지, 그쵸? 이런 데다가 또 마른 터치 써서 이 등대의 녹슨 느낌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. 이거 라인 만드시면서 지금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. 네. 똑같은 크기로 일렬로 이렇게 같은 사이즈로 같은 느낌으로 똑같이 칠해주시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이 베이스 지금 하고 있는 게 시커멓게, 그쵸? 밤처럼 느껴질 만큼 어둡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과슈의 효과 때문에 검정색이나 이 우리가 했던 수채화 색 위에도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어요. 얘가 돌아가는 단계, 덩어리가 항상 제일 중요해요. 그림에 있어서는. 앞쪽을 열심히 잘 잔터치와 함께 묘사를 해주시고 뒤쪽은 많이 안 건드려 주셔야 돼요. 저 무게감이 한쪽에 너무 쏠려 있거나 너무 앞으로 오거나 너무 뒤로 가거나 이렇지 않게 진한 색이 들어가도 물이 많으면 그렇게 무거워 보이지 않으니까 그 점을 활용을 하셔서 살 위에 잡아야 되면 톤 다운된 거에다가 무채색에다 뭐 갈색과 보라색 이런 거, 카키색 이런 거 섞어서 살 위에 그림자가 생기는 느낌으로 제가 어떤 순서로 머리카락을 했는지 잘 기억을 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. 이 진한 부분부터 앞부분부터 해야 붓에 있는 물감도 빠지고 물기도 빠지면서 뒤에 흐린 거 할 때 좀 편하겠죠. 이런 털끼리 만나는 데가 일자로 쭉 끊어지지 않게끔 해주세요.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다 보면은 과감하게 아무리 하라 해도 과감하게 안 들어가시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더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하셔도 된다라는 거. 안으로 들어간데 정리, 그림자 이런 거. 이게 약간의 블랙이랑 또 블랙에다가 색을 조금씩 섞은 거랑 느낌이 또 조금씩 다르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검정색만 하지 마시고, 그리고 왜 제가 이런 데를 어둡게 해야 되는지 저 처음에 강조했던 부분들 잊지 마시고 필요한 데를 꼭 어둡게 해놓으신 다음에 네, 수고하셨고요. 저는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